일단은 요거부터 먹읍시다. 요게 제일 좋게 생긴 것 같아. 신의 분노. 마법이군요. 와, 미쳤다리 미쳤다. 이거는 계획을 세워서 가야 돼. 이거는 떨어질 때 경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안전한 요쪽에서 상자를 빠르게 먹고서, 그리고 걸어서 여기로 돌아와서 요거 먹고 저쪽으로 나가면서 파밍하고 도망가는 거지. 오케이. 아까! <laughs> 아, 내 계획이! 아, 쌍놈 새끼가.